요즘 시장에 가시면 그 젖순 딴 고추잎이 좀 많이 나와요. 그거 사다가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무쳐보세요. 이거 아주 맛도 있고 영양가도 많아요. 고추잎 나물을 이게 다듬어 줄 거거든요. 이렇게 줄기가 있어서 이게 똑 부러지면 연해서 괜찮아요. 이렇게 부러지는, 안 부러지면은 안 되고 줄기채도 괜찮습니다. 고추잎을 데쳐 줄 건데요. 물이 끓을 때 천일염 한 수저를 넣고 두 번 정도 깨끗이 씻어온, 씻어왔어요. 좀 적네, 그치?
이렇게 오래 데치나?
물이 끓어야 되니까. 고추잎이 줄기가 있어서 물러야 되거든. 금방 시금치처럼 이렇게 익는 게 아니야, 고추잎.
음. 끓.
팡팡. 자, 이제 물이 끓네요. 나물은 너무 익어도 안 되지만 또 덜 익어서 설컹대도 맛이 덜해요. 이렇게 어느 정도 고추잎이 익어야 되니까 이제 건져도 되겠네. 끓어오르면 얼른 차가운 물에 건져줍니다. 찬물에 한 두어 번 얼른 씻어올게요. 데쳐놓은 고추잎을 찬물에 두어 번 이게 헹궈왔어요. 이제 이게 짜줄 건데 간장으로 무칠 거라서 꼭 짜야 돼요. 나물을 소금으로 무치는 나물은 꼭 짜면 너무 수분이 없어서 맛이 없고, 간장으로 무칠 건 꼭 짜야 됩니다. 고추잎 나물을 무칠 건데요. 이게 다듬고 손, 손질하고 데치는 과정이 다 끝났어요. 이제 무쳐볼게요. 이게 꼭 짠 고추잎은 탈탈 털어줘야 돼요. 이렇게. 여기에 고춧가루 한 수저, 다시 골고루 이렇게 털어줘요. 골고루 고춧가루가 입히게. 여기에 이게 진간장, 진간장이 일 점 오, 국간장이 일 점 오, 그 다음에 또 다진 마늘. 진간장하고 국간장하고 섞으면 훨씬 맛이 나요. 이렇게 또 다시 탈탈 털어줘. 나물 무치려면 좀 이게 탈탈탈 터는 걸 좀 자주 해야 돼. 이런 다음에 이제 맛이 배이게 조물조물 묻혀요. 이렇게 탈탈 털어준 다음 들기름, 들기름도 일 점 오 수저입니다. 들기름 넣고는 조물조물 묻히지 말고 이렇게 탈탈 털어주기만 해요. 이제 마지막으로 깨소금. 네, 골고루 섞어줘요. 그러면 다 된 겁니다. 맛있는 고추잎 나물 다 무쳤네요. 요즘 시장에 가시면 그 젖순 딴 고추잎이 좀 많이 나와요. 그거 사다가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무쳐보세요. 이거 아주 맛도 있고 영양가도 많아요. 이게 맛있으니까 한번 무쳐보세요.